처음에는 사실 시나리오를 보고 어른 동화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예, 몇 개 <laughs> 처음엔 못하겠다 했는데 몇 개월 후에 제가 다시 시나리오를 보는데 제가 시나리오를 보면서 좀 많이 울었거든요.
어, 의외인데요. <laughs> 처음엔 못하겠다. 예. 음.
그래서 이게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심리나 그 시기 처해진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도 있는 시나리오구나라는 생각들도 들고, 영화 한 편을 볼 때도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보시기도 하지만 그래서 그냥 어, 이걸 꼭 해야겠다, 뭐 어떤 거창하게 특별한 게 아니라 그냥 제가 그렇게 느꼈었던 걸 관객분들한테도 전달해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가장 컸어요.
그럼요. 음.
그래서 그리고 가장 이제 이야기의 중심이 됐다라는 이게 욕심이 이제 이야기에 대한 흐름에 대해서 욕심이 굉장히 났었고, 예, 그리고 또 이윤기 감독님이라는 점, 이윤기 감독님이 여태까지 해오셨던 이제 영화에 대해서 정서, 감성들에 대해서 굉장히 같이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던 감독님이셨고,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게 됐죠.
끌렸고, 예. 믿음이 있죠. 예. 우희 씨는 시나리오를 읽고 어땠어요?
저도 처음에 못하겠다 했어요. <laughs> 아, 사실 아우 약간 간지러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어, 하지만 감독님을 만나 뵙고 그리고 남길 오빠의 얘기를 듣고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한국 영화에서 중간 <laughs> 허리 역할의 작품이 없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그래, 내가 사실 어떠한 제 취향적인 것들도 있잖아요.
어.
영화를 선택하다 보면. 근데 이 영화도 한번 내가 도전해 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